안녕하세요, 이사장입니다. 요즘 또다시 할 게 없어졌어요. 조만간 엘라가 뭔가 바뀐다고는 하던데 얼핏 듣기론 신스킬 추가랑 삼잭션 통합 정도인 것 같던데 그게 본섭에 적용되고 나면 다시 재밌어질란가요? 마비를 오래오래 하신 분들이 할 게 없다 할 게 없다 하시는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은 요즘이에요. 그래도 뭐 돌아온 뉴비인 저는 그나마 할 것들이 좀 있죠. 그래서 이번엔 짧게 던전 가이드에서 한 번도 안 가본 던전을 색깔이나 칠해볼까 합니다. 안 가본 게 아직 삼십 퍼센트가량 남은 것 같아요. 라비 상급도 안 가봤고 또 피오드 상급도 안 가봤으니까 이거 두 군데나 한번 갔다 와봐야겠습니다. 나중에 마그멜도 한번 가보긴 해야죠. 전에 스승 루루가 역동의 대지는 한번 데려가 주긴 했는데 공부가 어느 정도 필요한 곳 같아서 오늘은 패스. 울라던전 상급 라비랑 피오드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통행증부터 사러 덤바 뭉게로 이동. 베테랑 지겨워라. 나중에 나중에 통행증 라비랑. 라비 어딨냐. 라비 피오드부터 사두고 라비도 사고. 무기는 수리비 아낄 겸 쌍검으로. 쌍검이 들고 다니기엔 참 멋진데 말이에요. 그 언젠가처럼 다시 쌍검이 주무기가 될 날이 오려나요? 잘은 모르지만 쌍검을 쓸 어떤 이유가 생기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. 모바일 마비는 해보니까 쌍검 직업을 좀 하시는 것 같던데 플레이 방식이 달라서 그렇다지만 양검과 쌍검의 서로 간 이점이 명확하게 구분돼서 쌍검도 효율 나쁜 선택지는 아니게 되었음 하네요. 여기도 예전엔 층수가 엄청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 층으로 줄었음에도 가는 사람이 없다는 건 돈 되는 뭔가가 하나도 없어서겠죠. 이런 버려지는 던전들도 뭔가 한 개씩은 돈 되는 뭔가가 다 나오게끔 만들면 앵벌도 지루하지 않아서 참 좋을 텐데요. 뭐 제 짧은 생각으로는 모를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겠죠. 그나저나 길긴 무지기네. 보스방으로 이동.
보스는 다양한 색의 서큐버스들. 얘들 뭐 팔만한 거 주는 게 있나요? 각진 드레스가 추억을 불러일으키는구만. 던전 가이드 색깔 하나 칠했고, 보상은 별거 없는 것들. 이번엔 피오드 상급 던전. 여긴 옛날에 했을 때 그래도 팔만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뭐였더라? 하볼 십 페이지였나? 아님 말고요. 저는 옛날에 스킬 페이지를 많이 주워다 팔았는데 지금은 스킬 페이지 대부분 돈이 안 되죠. 베어울프도 경험치 많이 주는 애들이라 환생하고 많이 오기도 했는데 이젠 뭐 렙업하기에도 안 맞는 곳이라 저조차도 던전 가이드 색칠하는 거 아니었으면 올 이유가 없는 곳이긴 하죠. 그래도 여긴 라상보단 길이가 짧아서 좋다. 여기 보스는 썸네일로는 곰 같던데 걔가 뭐 팔만한 거 주나요? 안 주니까 사람이 없겠죠. 보스방까지 생략. 그냥 갑옷 곰돌이 한 마리. 갑옷 입었다고 팅이 써서 보스인 건가? 팅조차도 잘 안 터지네. 어쭈, 내 고양이 때렸어. 표상도 색칠하기 끝. 역시나 돈 되는 거 없지요. 아, 지루하네, 지루해. 아참, 배시도 승급이 가능해진다고 했던 것 같던데 그것도 승급해야 하고 다음 주엔 할 게 더 생기겠네요. 그때까지 모바일을 좀 더 즐겨도 될까요? 돌아오는 한 주 열심히 일하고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